안녕하십니까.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믿는 그대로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삶이 되어지고 우리가 느끼고 생각하고 말하는 그 모든 세계는 우리의 잠재의식 가운데 심어지게 됩니다. 스스로 좋은 것, 풍요로운 것, 번영하는 것, 건강하는 것, 치유하는 것, 그러한 축복의 단어를, 축복의 생각을 내 마음에, 내 잠재의식 가운데 심으면 당연히 잠재의식은 그 심어진 씨앗을 그대로 꽃을 피우고 열매를 엽니다. 하지만 나도 모르는 중에 습관적으로 매일 반복하는 그 생각과 그 사고와 그 느낌은 결국 나의 잠재의식 가운데 그대로 심어져서 내가 생각지 않는 두려움, 걱정, 염려, 불신, 의심 심어진 그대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. 고로 누구든지 믿는 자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한 것처럼 믿는 자는 반드시 되어지게 돼 있고 믿는 자는 반드시 그 어떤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그 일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. 믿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주어진 현실의 그 위기와 어려움과 안 된다, 할 수 없다, 불가능하다는 그 상황에 스스로 절망하고 낭망합니다. 이미 더 이상은 갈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육신의 현실적인 생각과 사고가 결국 계속적으로 안 되는 이유만 찾고 할 수 없다는 변명거리만 찾기 때문에 그 자리, 그 위치, 그 수준에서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. 진정한 성공자들은 지금 당장 주어진 현실과 상관없이, 지금 당장 주어진 위기와 그 문제와 상관없이 한계를 넘어서 그 일을 하게 되고 한계를 넘어서 그 일을 이루게 됩니다. 누구든지 행하는 자는 반드시 얻게 되고 끝까지 믿은 자는 불가능을 가능케 합니다.
내가 병들고 아파 있다는 그 사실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. 그 병을, 그 주어진 사실을 바라보는 나의 생각, 사고, 관점이 중요합니다. 모든 생명의 근원이 그 마음에, 그 생각에 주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내가 느끼는 그 생각과 그 감정이 결국 내가 되어집니다. 나의 운명은 내 생각대로 결정되어집니다. 내가 습관적으로 행하는 그 생각과 사고와 그 삶의 방식이 나의 오늘을, 나의 미래를 결정짓습니다. 생각은 생명입니다. 생각하는 대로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고로 믿는 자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니 그 어떤 상황과 환경과 문제 속에서도 믿는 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계를 넘어 그 모든 위기를 극복하고 한계를 극복합니다. 믿는 자는 끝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. 믿는 자는 한계를 뛰어넘습니다. 믿기 때문에 그 한계 이상을 넘어서 그 모든 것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육신에 주어진 옳고 그름의 사실과 문제와 위기와 그 어떤 질병도 중요하지 않습니다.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이 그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며 내 안에 진정 하나님께서, 진정 생명력의 치유의 주께서 나를 치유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. 믿을 때 두려움이 없어지고, 믿을 때 걱정 근심이 없어지며, 믿을 때 능히 희망과 소망과 기쁨과 감사가 터져나오게 됩니다. 믿는 자는 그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반드시 이기고 서게 되고 스스로를 극복하게 됩니다. 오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고 자기와의 싸움에서 자기 안에 진정한 생명력과 치유력이 있다는 것을 믿을 때 그 어떤 문제라도, 그 어떤 질병이라도 반드시 치유하는 귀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